우리 출발하는 모습하고 중간중간 모습을 좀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도착을 안 하셨어요.
아, 이제 왔습니다. 예.
아, 오셨어요?
<laughs> 예.
오셨네요.
아, 아십니까? 예.
그러면 사진 한번 먼저 찍읍시다.
예, 박정희 체육관 배경으로 한번 찍죠.
예.
예.
언니 앞으로 와. 모르겠어. 왜 안 받았노, 사람들이.
진아봐. 찍고 나 좀 찍어.
언니야, 비켜라.
아니, 전부 다 찍혀야 돼, 전부 다.
아, 예,
예, 안쪽으로 보여주십시오.
아니, 무조건 다 와야 돼.
알아서.
예, 다 가십시오. 예.
우리 숫자도 중요해.
일단 그건,
자.
예, 그거 일단 한번 찍으시고.
자, 한번 찍고, 한번 찍고. 좀 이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하나, 둘, 셋.
예. 예, 그러면 오늘 여기 경북시각장애인협회에서 금오산 35km 둘레 도는데, 뭐 보통 큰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결의를 다진 의미에서 그 화이팅을 한번 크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양승재 회장님께서 한번 구호 외쳐주십시오.
네. 자, 제가요, 우리는 한번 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네. 우리는 할 수 있다!
예, 화이팅입니다.
<laughs> 어디 가시는 길?
예. 아, 저는 예.
아,
예, 가시려고. 야외에 간다 그래가지고. 네. 네. 잘 다녀오십시오.
네. 저 사진도 찍은 거죠?
예, 이거 다 찍겠습니다. 예.
그러면 나. 네. 6, 8, 2, 2, 3, 4, 6, 7, 8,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발목 돌리기. 반대로도 돌리고, 오른쪽 돌리기. 모이세요. 오늘 주의사항은 뭔가면, 가면서 인도 있는 곳은 반드시 인도로 가고, 인도 없는 곳은 가 쪽으로 붙어서 가거나 아니면 다른 길로 가는데, 무조건 차 주의, 지팡이 있다고 해서 차도로 가면 큰일 납니다. 가 쪽으로 안내를 잘 하셔야 돼요. 오늘 첫째가 안전이에요. 그리고 가면서 오늘 코스는 구미역 뒤를 지나서, 그래서 구미역 뒤를 지나서, 그리고 성기동 쪽에서부터 대성지 쪽으로 가는데, 거기는 차량 통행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그 성기동 개울 건너편으로 가다가 이게 돌아와가지고 개울 건너편 도로, 뚝으로 이렇게 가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니, 거기 인도 있잖아.
이게 가든가 아니면 인도가 있으면 인도로, 인도가 있으면 인도로 가면 되고요. 그리고 대성지 안쪽으로 계속 가서, 저기 안쪽을 계속 넘어가면 그 다음에 김천하고 칠곡하고 구도로, 차도로, 그러니까 차가 가는 옛날 길, 그 차길이 그대로 있거든요. 자동차 전용 도로로는 절대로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근데 그 구도로로 계속 가다가 마지막쯤에 구도로하고 금오동천도 지나서 구도로하고 자동차 전용 도로가 이제 합쳐지는 데가 있어요. 그쯤 가서는 왼쪽으로 건너와서 그 평소 계속 우측 통행했겠죠? 왼쪽 길로 건너와서 거기서부터는 그 숭호 1, 2로 왼쪽 길로 건너와요. 그 개울, 조그만한 다리 개울 건너와서 그리고 넘어와서 그 길로 계속 가면 되는데 그 숭호리 쪽으로 왼쪽으로 걸어와가지고 가요. 그리고 이제 구미 쪽으로 계속 오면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길이 헷갈린다 그러면 반드시 전화 박경아 선생한테 전화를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대성지 좀 넘어가서는 금오동천을 내비를 한번 찍어보고, 근데 자동차 전용 도로는 절대 올라가지 마시고, 그리고 금오동천 근처나 이런 데 와서는 뭐 박정희 생가나 박정희 체육관을 한번 내비를 찍어가지고 휴대폰 내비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해서 오도록 하고, 그리고 각자 한번 뭐 트레킹이나 이런 거 하는 그 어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게 그런 것도 한번 가동시켜 보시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화장실이 잘 없기 때문에 구미역 가면 화장실 한번 들르시고, 그 다음에는 저기 어디야, 그 백숙집에 들를 수 있나? 그 이름 뭔데? 예?
호수 300, 호수 백수.
호수백숙에 그 이영환 형님이 아마 전화해 놓을 테니까 그쪽에 가급적이면 거기서 거기 대성지에서 그 대성지 조금 가기 전, 그 왼편에 식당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번 볼 수 있도록 전화해 놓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요령껏 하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큰 식당이 하나 또 있긴 있어요. 거기서
큰 나무 식당.
거기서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저 이제 어디야, 무슨 동네지? 그 동네가 하나 있어요. 한 18km 정도 가면 동네가 하나 있는데, 예? 부상리 가면은 식당 같은 것도 있으니까 굳이 뭐 막걸리 한잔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거기서 들려서, 근데 많이 먹으면 못 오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여기에 오고, 오늘 저녁은 식당에 가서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완주 못하는 사람은 12시간 안에 완주 못하는 사람은 2만원씩 추가로 내십시오. 그리고 오늘 그 고농 형님 어디 있나? 예. 고농 형님이 10만원 찬조했고요. 우재수 형님 어디 있나? 네, 우재수 밝은빛 봉사단 회장님 10만원 찬조했고, 양성재 10만원, 그리고 현진규 운영위원님 5만원 찬조하셨어요. 오늘 그거 가지고 저녁을 맛있게 먹도록 합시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이렇게 활동한다고 촬영하러 와주신 그 한국유통신문의 김도형 기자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처음에 출발할 때 너무 빨리 걸으시면 나중에 지칩니다.
안녕하십니까.
천천히 갑시다. 그리고 혼자 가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랑 교대하면서 이렇게 갑시다. 예.
시작하면 안 주지, 그. 내가 나가고.
아예 출발 안
안 들어가네?
잠깐만, 잠깐, 우리 몇 명이야?
어제 32명.
예, 저 군호봉사단 이영환 회장님, 예, 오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구미지회에서 금오산 둘레 약 35km를 행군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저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 그래도 우리 구미지회 양성재 회장님께서 정말 감히 정상인들도 하기 어려운 것을 아름다운 도전을 계획했다는 자체가 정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군호봉사단에서 5명이 같이 오늘 동행하고 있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같이 시각장애인 지회와 구미지회와 같이 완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예. 그리고 저 일반인들도 이렇게 35km 이렇게 걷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럼 이 저 코스에 대해서 사전에 좀 답사하셨는지요?
예, 예. 제가 양성재 회장님 이야기 듣고 차로 일단은 제가 차로 한번 답사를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불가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특히 이 구미지회 우리 회원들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다 완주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그리고 저 군호봉사단에서 요즘 이제 활동하는 상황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저희 군호봉사단은 우리 시각협회에 뭐 월요일과 목요일 반찬 배달과 또 매달 한 달에 한 번 있는 걷기와 각종 행사 뿐만 아니라 또 시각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기부도 열심히 지인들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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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오늘 저, 뭐 즐거운 저 행군 되시고요. 예, 또 먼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잠시도, 예, 저 양승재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 이렇게 좋은 일을 기획하셨는데요.
예,
금오산 둘레 35km 가는 게 일반인들도 걷기 힘든 코스로 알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이제 이 일을 기획하게 됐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아, 저는 사실은 금오산이 얼마나 높은 산인지 그리고 얼마나 넓은 산인지 그런 게 늘 궁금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 저 금오산을 한 바퀴 돌 수 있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을 늘 하다가 이번에 한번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예. 보통 이제 뭐, 약간 시각장애인이셔갖고, 사물을 잘 제대로 인지를 못 하시고 그래서 답답한 점이 많으실 건데, 그럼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자연의 풍치를 다 느낄 수가 있으신가요?
예, 예. 안 그러면 집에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들을 밖으로 나오게 해서 이렇게 같이 걸을 수 있도록 해주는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우리랑 동행해 주니까 우리가 이런 걸 느낄 수 있고, 지금도 바람이 엄청 시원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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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예, 오늘 저 참석한 회원들은 한 몇 분 정도 되시는가요?
33, 시각장애인하고 봉사자하고 해서 전부 33명인데요.
네. 네.
시각장애인 14명? 예, 시각장애인 18명.
네.
예, 시각장애인 18명이네요.
아, 예, 아, 참 많이 참석하셨네요.
아니, 그 질문을 <laughs> 어떻게 하나?
예. 예.
<laughs> 예.
아니, 그런데, 일단 요 참석하기에 좀 이제, 아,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요거 질문을 다시 해주세요.
오늘 저 참석하신 회원님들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가요?
예. 예, 지금 전부 33명인데요.
네.
그 중에 시각장애인 17명하고, 예, 봉사자하고 이렇게 같이 오게 된 겁니다.
네. 아, 네. 오늘 이제 행군에 참석하기로 한 회원님들께서 많이 망설이실 것 같은데, 회원님들의 반응은 어떠신가요?
예. 아, 그게 좀 저도 신기했어요.
네.
여기가 전부 35km, 33km에서 35km 정도 되는데, 내가 걸으려고 하는데 같이 할 사람하고 하니까 이만큼이 덜컥 신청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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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기분 좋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 전부 다 완주할 사람들만 온 거예요.
아, 네. 아, 네. 그럼 앞으로도 이제 이 좋은 그 행군을 이어가실 생각이신가요?
예. 아, 사실은 우리가 매주 보행 훈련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한 달에 한 번은 10km 이상씩 걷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 한 달에 한 번 걷는 프로그램에서 오늘은 조금 더 걷는 거고요.
아, 네.
가끔씩 좀 멀리 걷는 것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안 그래도 전에 보니까 저 마라톤도 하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런 일환으로 또 이렇게 오래 걷기도 하시는군요.
예, 그 매주 마라톤에 참석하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11월 10일 여기 거북이 마라톤 대회 구미에 있는데 거기도 5km, 10km 참석하고 요번에 또 11월 20일 날 상주 마라톤 대회도 많이 참석하고 있는데 주로 삼성전자 은하수 봉사팀하고 여기 또 군호봉사단, 밝은빛 봉사단, 그리고 명륜산악회 푸르지오 캐슬 봉사단 여러 봉사팀들하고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압니다. 예. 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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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즐겁게, 예, 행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러시면서 화이팅 한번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
예, 예.
자, 예, 해주십시오.
자, 제가 화이팅 하면, 우리는 한번 또 할 수 있다 부탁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예, 잘 다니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북시각장애인협회에서 금오산 둘레, 구미지에서 금오산 둘레 돈다고 얘기 들었어요. 오늘 여기 참가하게 된 소감 말씀 해주십시오.
예, 참가해서 좋고요.
네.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들 나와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근데 날씨가 많이 추워서 다들 고생들 하시는데 끝까지 앉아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즐겁게 잘 다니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봉사자님 같이 계신데, 봉사 오늘 소감 말씀 해주십시오.
예, 뭐 오늘 저 역시 시각장애 회원으로서 봉사도 같이 겸하지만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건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대회를 기획해 주신 양승재 회장님께 감사도 드리고 또한 또 오늘 또 우리 또 동행하는 우리 시각장애인과 함께 기필코 성공 완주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예, 잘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